그럼 지금부터 성남불교 사암총연합회가 주최하고 성남불교 사암연합 신도회 및 성남시 공무원 불자회가 주관하는 불기 2561년 성남불교 사암총연합회 부처님 오신 날 봉축법회 및 점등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연합 음성 공양의 시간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육법 공양입니다. 육법 공양은 약사사 지장회에서 부처님 전에 육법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육법 공양이란 부처님 전에 향, 등, 차, 쌀, 꽃, 과일 등을 공양 올리는 것을 말합니다. 이 6가지 공양물을 올리는 것은 불자로서 부처님의 가르침을 수행하고자 하는 것이며 보리심을 잃지 않고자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부처님을 의지하고 그 공덕을 찬탄하며 대자대비한 마음으로 보살행을 다짐하는 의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향 공양을 봉헌하겠습니다. 해탈의 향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며 올립니다. 참다운 향기가 하늘까지 피어올라 향기로 가득하옵니다. 저희의 지극한 정성이 향로의 설이어서 향을 사르는 순간 온 우주에 널리 퍼져 세상을 맑게 하옵고 중생들의 악업이 소멸되어 해탈 선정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등 공양을 봉헌하겠습니다. 반야의 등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며 올립니다. 등불이 자신을 태우면서 어두움을 밝혀주듯이 부처님의 지혜 광명이 등불로 밝아옵니다. 저희가 이제 스스로 등잔이 되어 온 누리를 밝게 비추오니 중생들의 어두운 마음의 빛이 되어 반야의 대지혜에 어서 올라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차 공양을 봉헌하겠습니다. 감로의 차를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며 올립니다. 100가지 찻잎과 꽃술을 모아 높은 산 석간수를 옥사발에 달였으니 청량한 기운이 감돌고 있습니다. 이 공덕 무량하여 선정의 맑은 차에 지혜 광명 들이우사 일체 중생 모두 함께 성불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미공양을 봉헌하겠습니다. 선열의 쌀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며 올립니다. 한 방울의 물에도 천지의 은혜가 스며있고 한 톨의 곡식에도 일체 중생의 무한한 공덕이 담겨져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복밭을 가꾸셨듯이 씨앗 뿌려 가꾸고 거둔 쌀을 올리오니 선열의 큰 바다 이루게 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꽃 공양을 봉헌하겠습니다. 만행의 꽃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며 올립니다. 이 세상 만물 가운데 가장 아름답고 향기로운 꽃처럼 이 땅에 평화로운 자비의 꽃이 날마다 새롭게 피어나고 있습니다. 환희와 기쁨으로 장엄하는 만행의 공덕으로 불국토가 속히 이루어지이다. 오직 바라옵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과 공양을 봉헌하겠습니다. 보리의 과일을 지극한 정성으로 예경하며 올립니다. 어려운 고난 속에서도 깨달음의 열매를 맺은 부처님처럼 저희도 지극정성으로 익어가는 공덕의 열매를 바라는 마음 없이 모든 이웃에게 회향하오니 이 인연으로 일체 중생이 보리도를 속히 이루게 하여 지이다. 오직 바라건대 부처님이시여 이 공양을 받으소서. 지극정성으로 올린 육법 공양의 공덕이 온 도리에 널리 퍼져 나라의 평안과 일체 중생이 소구소망을 성취하옵고 마침내는 성불하게 하여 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석가모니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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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가모니불,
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약사사 지장의 육법 공양팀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어서 약사사 명한 스님께서 축원을 해주시겠습니다.
축원문. 우러러 지극한 마음으로 가려옵나니 천상세계 보배굿을 서로서로 비추듯이 온 누리에 항상 함께 한량없는 부처님 대자대비를 베푸시고 밝은 지혜 드리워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모든 공덕 온 법계에 회향하오니 이 나라를 여엽비 여기시사 보호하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 국민들의 온갖 고난 어루만지사 안락하게 하옵시고 남북 분쟁 없게 하사 하루속히 통일시켜 주시옵소서. 대자 대비하신 부처님 세계 평화 이루게 하여지이다. 오늘 사바세계 대한민국 성남시민이 함께하는 시민이 행복한 성남, 시민이 주인인 성남시청에서 부처님 오신 날을 맞이하여 지극한 정성으로 연등 밝혀 기도하며 축원하옵나이다. 이 법회에 수의 동참하는 사부대 중 이 인연 공덕으로 모든 업장 소멸되고 마음속에 구하는 일 뜻과 같이 원만성취하여지이다. 오늘 법회에 동참하는 모든 불자들이 돌아가신 부모님과 일가 친척 조상님들과 나라 지킨 충의 열사 영가들과 도량내의 모든 유주무주 고온 윤회 고통 벗어나서 왕생극락하여지이다. 대한민국 모든 국민들이 부처님 세계에 머물려서 부처님이 광명 입어 죄업 소멸하고 깨달음을 성취하여 세세생생 날 때마다 보살도를 행하면서 일체중생 제도하여 부처님 크신 은혜 갚게 하여지이다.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시아본사 석가모니불.
네, 사부대님께서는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다 함께 불, 법, 승. 자, 박수 치. 네.